안녕하세요. 천국가족 여러분. <laughs> 이번 주도 저번 주도 잘 보내셨나요? <laughs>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아, 제가 오늘은, 오늘 영상은 참 좋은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의 자식들이 항상 원하고 가고 싶어하는 천국의 소망, 천국의 소망을 갖자, 그리고 새 예루살렘의 소망을 갖자입니다. 우리는 이제 천국이나 지옥을 죽기 전까지는 가볼 순 없죠. 왜냐면 심판이 이루어져야 우리가 천국에 가든 지옥에 가든 하는데, 그래서 솔직히 가보지 않은 우리가 솔직히 성, 천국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지옥이 어떤 곳인지를 진짜로 제대로 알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쵸? 그리고 새 예루살렘이 지금 예수님의 손으로 지어지고 있는데 어떤 모습일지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 보면서 이제 예상할 수는 있지만 그것을 우리가 자세히 알 수는 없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쵸? 자, 새 예루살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제 휴거가 되면, 어, 휴거가 돼서 이제 하늘, 새 하늘과 새 땅을 이제 보게 될 텐데 어떤 모습일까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을 보시면 이십일 장 이 절 보시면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음, 음, 이십일 장 칠 절 보시면 이기는 자는 우리를 말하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사탄에 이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하죠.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새 예루살렘 어떤 모습일까요? 이십일 장 십 절을 보시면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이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두, 두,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와 열두 이름이 있더라.
십팔 절 보시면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어우, 듣기만 해도 정말 너무나도 아름답죠. 그 성의 모습이 진짜 빛나고 정금과 같이 빛나고 유리같이 정말 맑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볼 수는 없는 그런 재질이겠죠, 분명히. 전 이걸 볼 때마다 항상 신이 나요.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휴거 신부로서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다양, 많은 이제 신부들과 같이 잔치를 벌이고 <gasps> 거기다가 이제 이기는 자들에게 이런 새하늘과 새 땅을 주신 우리 주님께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눈물이 나네요. <laughs> 지금 너무 신났어. <laughs> 이십일 절 보시면 그 열두 문은 지-, 열두 진주니 오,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와. 이십삼 절 보시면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이야. 이십이 장 보시면 또 일 절 보시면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이 빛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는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가-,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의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십시오. 전 요즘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여러분. 하나님 너무너무 보고 싶다. 내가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다. 신랑 되실 예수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다. 너무너무 그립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제가 요즘에 솔직히 뭐 힘이 나는 건 많이 없어요. 힘이 나게 하는 것들은 뭐 요즘에 정치를 봐도 경제를 봐도 뭐 하루하루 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걸 봐도 힘나고 즐거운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정말 이 땅에 소망이 없고 우리 하나님 나라에 소망이 있으니까 막 신이 나요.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면 막 진짜 생수의 강이 제 안에 흐르듯 영적으로 너무 행복하고 제 영혼이 행복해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그, 그것들을 막 상상하고 <laughs> 생각을 하면 막 없던 힘까지 막 생깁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이제 음, 몇몇 이제 성도분들이 천국에 대한 생각을 잘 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그분들은 아직도 이 땅에 대한 미련이 있다는 것이고 그 하나님 말씀에 미련이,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저는 이제 하나님께서 천국을 알려주시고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쓰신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좀 많이 묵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게 우리가 가야 될 길이고 우리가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러분. 정말 믿으셔야 돼요. 믿으시면요, 얼마나 행복하냐면요, 이 땅에서 어떤 고난과 핍박이 와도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으니 그 어떤 것보다도 너무 값지지 않을까요? 제가 솔직히 이 천국에 대한 믿음과 새 예루살렘에 대한 믿음이 뭐 항상 있긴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주님께서 저에게 이제 가끔 꿈을 통해서 많은 걸 보여주시는데 제가 어제 꿈, 꿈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그 뭐 천국이다, 이게 꼭 새 예루살렘이다, 그건 아니었는데 제가 그 꿈을 보고 어, 소망을 좀 더 갖게 되었어요. 천국에 대한 소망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 주시는 새 땅과 새 예루살렘에 대한 그 소망이 더욱더 커졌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나눠야겠다는 그런 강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제가 그 꿈을 시작했을 때 길게 꾼 건 아니었는데 짧았지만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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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저는 어, 제가 영상 이제 티비나 영상으로서 많은 나이아가라 폭포 막 이런 것도 보고 되게 전 제가 발리 놀러 갔을 때 되게 멋있는 폭포들도 많이 봤고, 제가 호주에 있을 때 멜버른이나 뭐 브리즈번이나 골드코스트에 있을 때도 정말 아름다운 폭포들과 동굴들 이런 것도 많이 봤어요. 정말 높은 데서부터 그 폭포가 어떻게 떨어지는지 너무 신기하고, 그리고 정말 멋있는 경관들을 정말 전 발리에서도 봤고 어, 호주에서도 많이 봤습니다. 한국에서도 당연히 봤고요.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나 이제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뭐 멋있는 사진과 아름다운 경관들을 많이 보았어요. 저는 사진을 통해서도 인터넷을, 인터넷 치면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어제 그 꿈, 꿈에서는요, 하, 지금 생각하니까 또 웃음이 나는데 <laughs> 어, 정말 폭포가 정말 너무 멋있었어요. 너무 멋있었고 그 폭포에 그냥 어 그냥 그 돌, 원래 폭포는 거의 돌로 이렇게 돼 있고 그 거기 위에서 이렇게 물이 탁 떨어지잖아요. 거기 돌로 이렇게 돼 있고 갈, 뭐 되게 뭐라 해야 되죠? 되게 날카로운 클리프? 절벽에서 이제 폭포가 막 떨어지잖아요. 근데 어, 제 꿈에서 본 그 폭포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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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폭포인데 그 절벽 사이사이에 엄청나게 아름다운 꽃들이랑 막 새들이 막 있는 거예요. 푸릇푸릇한 풀들이 엄청 많이 나 있고, 그럴 수가 없는데 푸릇푸릇한 풀들이 엄청 많이 나 있고 막 꽃들이 엄청 막 되게 막 오묘한 여러 가지 색상의 그 꽃들이 막 있고, 그러면서 물이 막 콸콸콸콸콸 그렇게 나오는데 제가 그걸 되게 멀리서 봤거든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진짜 제 인생에서 가장 멋있는 그런 경관과 폭포를 봤어요. 또 하늘은 얼마나 푸르고 넓은지 파래가지고 하여튼 되게 높았어요. 높은 하늘이었고 그 위에서 뭐 새들이 막 날아다니고, 하여튼 그 폭포의 물은 정말 그 에메랄드빛 물, 정말 파, 파란 게 아니라 진짜 에메랄드처럼 막 맑고 파란 그런 물이 있잖아요. 맑고 파란 그런 물. 제가 바다, 바다, 바다를 이렇게 봤을 때 제가 뭘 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경관들을 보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그러니까 제가 요한계시록을 오늘 보면서 막 요한계시록은 이제 성에 대해서 설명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을 이제 만드시면 여러 가지 막 만드실 거 아니에요. 저희를 위해서. 그 맑은 유리 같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요한계시록 보시면 맑은 유리 같고 막 홍보석 이런 얘기를 했어요. 생명의 강 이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그걸 보니까 와, 뭔가 약간 진짜 막 너무나도 막 큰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와, 진짜 너무나도 큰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얼굴 왜 이렇게 빨개졌지? <laughs> 갑자기. 너무 좋아서 그랬나? <laughs> 근데 그 폭포는 정말 제가 볼 수 없었던 그런 아름다운, 진짜 이, 이 땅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그런 정말 정말 아름다운 그런 폭포였어요. 정말 엄청나게 넓었어요. 그리고 그게 이 막 폭포랑 이 산들이 엄청 넓었고, 그리고 어, 제 바다 위에 되게 멋있는 그런 모형들이 몇 개 있었는데 막 돌고래 모형이었나? 고래 모형 이런 게 있었는데 그것이 다 꽃으로 만들어졌어요. 조화처럼 꽃으로 막 만들어졌는데 그 꽃들이 색깔들이 다 다르고 촌스러운 게 아니라 그냥 막 보석같이 약간 보석과 총보석 막 진짜 총 약간 진주 막 같은 그런 색깔이 막 오묘하게 막 나는 그런 것들도 있었고, 하여튼 너무 바다 색깔은 너무나도 에메랄드빛이고 그걸 제 눈으로 쫙 보는데 너무 멋있다. 이게 어디지? 막 생각하면서 이게 뭐야? 뭐 어디야? 이게 태국인가? 뭐 어딘가 혼자 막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꿈에서 딱 깨고 나니까 아 진짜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천국이 새 예루살렘이 이것만큼 이것보다 더 아름답겠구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더 큰 막 소망이 들더라고요. 제 마음속에 마음속에 막 소망이 들더라고요. 천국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이러면서 하나님은 왜 지금 나에게 이런 걸 보여주셨을까 그러면서 마음, 딱 마음에 드는 게 그러니까 약간 마음에 드는 게 이 땅이랑 지금 제가 꾸었던 그 꿈이랑 너무 상반되는 거예요. 너무 비교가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와 지금 이, 이 땅에서는 내가 어 지금 제가 지금 촌에 살고 있는데 원 헌드레드 씬을 안 맞은 사람은 뭐 이제 식당도 뭐 카페도 아무 데도 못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어, 되게 웃긴 상황인데 이런 상황들을 겪으면서 이제 이런 꿈을 꾸니까 더 마음이 와, 난 진짜 빨리 하나님 나라 가고 싶다. 어, 빨리 예수님 오셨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이 더 많이 드는 거예요. 이 땅은 막 진짜 하루하루가 막 진짜 별론데 하나님 나라는 하루하루가 더욱더 저에게 소망이 더 커져요. 요즘에 더욱더. 진짜 너무 감사한 일이죠. 정말 너무 이게 축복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알고 우리가 새 예루살렘을 지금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주님께서 미리 알려주셨다는 게 얼마나 이게 축복이고 은혜인지 몰라요. 정말로 우리, 우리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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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도 축복받은 진짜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 천국 가족님들, 우리 진짜 축복받았어요. 이런 소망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 줄 아세요, 제가 여러분? 지금 많은 불신자들은 이런 이제 원 헌드레드 씬에 이걸 봤을 때 점점 이제 깨닫고 있어요. 이건 아니다. 이 세상이 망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근데 그들에겐 소망이 없어요. 정말 안타깝게도.
왜냐하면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고 이 성경책을 알지를 못하니 이 미래를, 이 미래를 예측하지 못하니 항상 불안할 거예요. 돈에만 집착하게 될 것이고. 그쵸? 근데 우리는, 우리는 하늘의 소망이 있고 우리에게 천국이 있고 새 예루살렘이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막 영혼이 막 신나는 거예요. 막 신나는 거예요. 진짜로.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그 꿈을 꾸고 딱 깨서 뭐지, 맨 처음에는 막 너무, 너무 꿈이 멋있고 좋다 보니까 아, 설마 사탄이 준 건가 이런 생각했는데 이 꿈을 꾸고 나서 이제 자꾸 천국에 대한 소망과 이제 새 예루살렘에 대한 소망이 너무 커지니까 아, 주님이 커지니까 하여튼 제 마음에는 정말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 이제 내가 곧 간다는 건가? 그곳으로 주님께서 보내주신다는 건가? 이런 또, 또 깊은, 어, 생각과 그런, 어, 정말 행복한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고, 아, 빨리 예수님 오셨으면 좋겠다. 예수님 손잡고 진짜 그런 너, 너무나도 아름다운 주님의 나라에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막 심장이 뛰고 막 바운스 바운스 요즘에 뭐 즐거울 것도 없는 이 하루하루에서 진짜 엄청난 소망이 되고 있고 어, 주님의 영광이 기다려지는 하루를 제가 보냈는데요. 오늘 하루 종일. 제가 이거를 또 우리 천국 가족님들과 나누니까 더 기분이 좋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이제 우리, 어, 그리스도 분들이랑 이제 제가 메시지로 같이 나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신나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적이라고 하고 진짜 이런 꿈을 보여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여튼 뭐 진짜로 저는 우리 천국 가족분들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엄청나게 가졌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곳은 너무너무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요. 정말로 너무너무 아름답고 우리가 이 땅에서 걱정하고 고난받고 핍박받고 그랬던 모든 시련들이 다 사라지고 깨끗하게 사라지고 진짜 진짜 영광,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의 빛으로 가득 찬 그런 곳이에요, 여러분. 저는 진짜 있다고 믿고 그거를 어, 꿈이나 여러 가지 환상으로서 주님께 조금이라도 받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모르겠어요.
제가 그 꿈을 통해서 주님과 소통할 수 있다고 믿으니까 꿈을 통해서 많은 걸 보여주신 우리 주님, 원헌드레 신의 가증함을 저에게 진짜 많이 보여주셨고 금빛 십자가로 제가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게 해주셨고 이렇게 아름다운 이 땅에서 볼 수 없는 세상을 보여주시면서 천국에 대한 소망을 더욱더 영적으로 이끌어주신 우리 주님을 보면서 제가 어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 미련하고 부족한 저에게 이런 모든 거를 보여주시는 우리 주님을 제가 너무나도 찬양하고 이 모든 영광 주님께 올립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여러분. 진짜 할렐루야이고 전 예수님이 너무나도 보고 싶고 마라나타입니다. 마라나타. 할렐루야. 예수님 곧 오십니다, 여러분. 진짜 진짜 곧 오십니다. 여러분, 천국 소망 잊지 마시고 새 예루살렘 잊지 마세요. 새 예루살렘 주님이 가지고 오십니다. 새 예루살렘 내려옵니다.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여러분. 너무 신나요. 너무 신나요. 제가 이런 작은 방 안에 갇혀, 가, 안에 있는데도 그런 생각을 하면 너무너무 신나요. 제가 지금 뭐 어디 되게 큰 집에 사는 것도 아니고 뭐 으리으리한 뭐 그런 집에 사는 것도 아닌데 이 작은 방에서 제 마음이 천국이니까 이미 그 천국의 아름다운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천국의 그 아름다운 진주 같은 집에 있는 기분입니다. <laughs> 주님께 너무 감사해요. 주님을 정말 정말 너무나도 찬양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항상 주님께 감사하시고 항상 항상 감사하세요, 여러분. 감사. 제가 감사하니까 참 많이 느낀 게 요즘에 제가 지금 일을, 일을 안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한국에 와서 일을 안 하고 있는데 제가 왜냐면 아직 일할 준비가 안 됐고 해야 될 게 많아서 일을 안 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계속 일용할 양식을 주시네요. 주님께서 계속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믿을 수가 없어요. 내가 뭐라고? 주님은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제가 배고프지 않게 해주시고 부족하지 않게 해주세요. 여러분 진짜 주님 찬양하시고 진짜 감사하세요. 저 정말 하루하루 진짜 부족함 없어요. 전 요즘에 느끼고 있어요. 진짜 진짜 느끼고 있어요. 뭘 느끼고 있냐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게 영생에 관한 것도 그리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제가 아무것도 없는데도 영적으로 주리지 않고 제 안에서 생명이 계속, 생명이, 생수가 계속 나오고 그리고 제가 갑자기 이걸 읽고 있는데 <laughs> 잠시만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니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모아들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하나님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제가 주님을 믿고 나서부터는 염려를, 염려와 걱정을 잘 하지 않아요. 왜냐면 주님 믿어요. 주님께서 저를 먹이시고 살리신다는 걸 전 믿어, 믿고, 믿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한국에 살면서 이걸 더 많이 느낀 게 주님께서 계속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제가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제가 이 말씀이 계속 제 머릿속에 돌고 계속 묵상하게 되고 이걸 제가 피부로 느끼니까 주님이 날 진짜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정말 주님밖에 없구나. 내 인생에 아무것도 필요 없구나. 나 주님 없으면 난 죽는다. 나 예수님 없으면 나 진짜 죽는다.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 주님이 너무 좋다. 주님을 너무 사랑한다. 그 마음이 진짜 제 가슴 속에 들어오더라고요. 그 뒤로부터는 더더욱 이제 걱정이 없어졌어요. 진짜 안식으로 돌아왔어요, 제가. 제가 전에는 아, 도대체 주님을 믿는다는 그 안식이 뭘까? 안식이 뭐야? 안식이 뭐야? 계속 이랬거든요, 제가. 근데 주님을 진짜 믿을 때 그 안식이 무엇인지 이제 지금 알게 되었어요. <laughs> 이것도 주님께서 다 주신 은혜겠죠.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할렐루야입니다. 정말 할렐루야입니다, 여러분. 오.
제가 하, 오늘 이제 영상을 통해서 정말 여러분들이 천국 소망과 새 예루살렘에 대한 소망을 갖길 원하시고, 그리고 우린 휴거 돼서 진짜 새 땅과 새 하늘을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 진짜로. 믿으시죠? 우리 하나님 말씀 믿어야 됩니다. 전 진짜 믿어요. 진짜 진짜 믿어요. 주님 말씀 다 믿어요. 전 주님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주님 말씀이 저를 너무 행복하게 하고 이 성경은 틀린 적이 없어요, 여러분. 믿으시죠? 믿읍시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천국 가족들, 제가 너무 사랑하고 다음에도 또 조, 좋은 영상으로 주님 말씀 나누고 주님 더 사랑해서 주님 더 사랑하고 이 모든 이 모든 것보다 주, 하나님 아버지를 첫 번째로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첫 번째로 사랑하고 성령님을 따르는 그런 진짜 그리스도인이 하루하루 더 될 수 있게, 동행할 수 있게 주님에게 더 기도하고 주님과 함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마라나타. 바이요. <laughs>